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톡톡톡 수다의 최성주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방송에 어, 정말 특별한 손님, 야, 저희 한 고향, 저희 고향에 있을 때, 북한의 고향에 있을 때 저희 딱 친구, 정말 한국에서는 그런 건 무슨 친구라 그래?
어,
소꿉친구라 그래? 완전 짜게바지 친구.
네네.
같이 학교 다니고 졸업도 같이 하고 같이 진짜 휩쓸려 다니는 친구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세 명 중에 한 친구의 동생, 딱 친구 동생. 아이고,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톡톡수다 언니의 딱 친구 언니 동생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딱 친구 동생인데, 아, 유튜브도 금방 시작했고요. 금홍티비라고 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오늘 제가 동생이 저 아래 먼 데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또 언니네 집에 왔다가 언니하고 같이 뭐 방송도 같이 하고 또 유튜브에 대해서 뭘 물어볼 것도 있고 해가지고 왔다가 오늘 지금 저하고 같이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오늘 이야기, 전번에 여러분들 영상 보셨죠? 제가 고향에서 온 동생이 보내준 채당콩이라고 이만한 콩을 이야기하던 그 동생이 보내준 겁니다. 콩, 가지, 고추, 복숭아, 뭐 별거 다 해서 박스에다 글쎄 그 크다만 박스 있잖아요. 거기다 그래서 하나 가득 보내서 저 웬간한 건 드는데 너무 무거워서 들지 못할 정도로 보냈더라고요. 그리고 그 동생입니다. 제가 그 고향에서 온 동생이라던 그 동생인데 오늘 한국에 와서, 어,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어?
저 사 년 육 개월.
음, 그러니까 중국에서 살다 왔어?
네, 사 년.
음, 음. 그러니까 어릴 때 저 헤어졌어요. 어릴 때. 그러니까 너 나를 본 지 한 몇 년 됐어?
맞아요. 그럼요. 거기 철도에서 스물두 살에 그 이사 갔거든요. 오백?
그럼 그때도 내가 봤지 뭐.
맞지.
음.
그러니까 이십삼,
한 삼십 년? 아, 삼십 년은 안 됐구나. 한 이십오 년 정도 됐네요.
이십오 년. 어,
예. 저하고 한 이십오 년 만에 지금 만났어요. 그것도 한국에 와서 만났어요.
아, 맞다, 맞다. 어,
북한에 있을 때는 몰랐어요. 어릴 때, 난 야를 본 지 어릴 때란 말입니다. 어릴 때 봤고, 야네 집에 놀러 가서 그때나 봤지. 그리고 처녀 때, 아가씨 때, 아가씨 때 철도 일 했단 말입니다. 북한에서 철도는 뭔가 한국처럼 이러지 않고 북한에서 철도 일한다, 그다음 철도 안내원이다 하면은 정말 크게 직업이 지내 좋을 때란 말입니다. 그 직업을 했는데 야하고 저희 북한의 저 남편, 세상을 떠난 저희 남편하고 같은 직장 다녔어요.
남편.
진짜 생각나?
네. 에, 그렇죠. 뭐, 아이, 형부가 얼마나 진짜 인물도 잘생기고 좋은 분이셨죠.
음. 아, 음, 그 같이 일했는데 글쎄 또 언니하고 또 야 언니하고 내가 딱 친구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인연이란 게 과연
음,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어, 야, 너무 근데 야 너는 형제간에 지금 다 왔단 말이야. 언니는 뭐 왔어요? 언니는 뭐고 오빠 왔어요.
네.
오빠도 저 만났어요. 그래서 나를 만나서 오빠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야, 너 여기 올 줄은 몰랐다면서 그렇게 막 했던데, 고향 친구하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방송해본 건 진짜 처음입니다.
음,
우리 고향에서 친구들이 정말 많이 왔단 말입니다. 고향 친구게라 고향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유튜브에서 나하고 같이 방송한 거는 우리 처음입니다.
처음이지. 예.
이, 여러분들 앞서 이야기했죠? 금홍티비를 하고 있다고 지금 유튜브 금방 시작했습니다. 그래 내가 오늘 너하고 같이 방송하면 같은 고향에서 왔지 하니까 너 여기를 너네 집 식구들이 옛날에 북한에서 정말 우리 학교 때 너무 잘 살았잖아. 그런데 잘 살고 그러니까 난 너는 항상 잘 산다 생각했어. 근데 어떻게 여기로 왔어?
음,
너는 고향 어떻게 갑자기 한국에 왔어? 아니면 북한에서 직행 온 거 아니지? 중국에서 살다 온 거지?
창고, 음, 그 창고.
응, 그러니까 어떻게 와 너는?
아, 저희 가족은 어, 첫 시기는 잘 됐어요.
음, 음,
저 학교 졸업하고, 근데 저희 아버지가 어, 당간부 하다가 가오를 범해가지고 거기를 들어갔잖아요.
음, 음. 옳다. 아, 교화 같댔지. 구름에서, 아유, 옳다.
그다음부터 뭐 나라 배반이라고, 그다음에는 이렇게 생활이 쩌들리기 시작하고, 거기는 개화만 가면 어, 배반자로 되거든요.
음, 음. 그럼 벌써 토대 나쁜 걸로 됐지.
예, 예, 성분이 나빠가지고 자, 자식들 앞길도 망, 망치고 모든 게 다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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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어.
에휴, 음,
그리고 저희들도 또 글단하니 아버지 때문에 시집도 <laughs> 또 그렇게 예, 좋은 데로 못 가고 고생만 막 진짜 억수로 썩어지게 고생하다가 예, 그,
음, 음, 음. 아유. 살기는 또 지내 잘 살았는데 우리 학교 때도 너무 잘 살아가지고 학교 공부하다가 야 언니하고 또 그 앞집에 또 하나 있습니다. 저 친구 세 명이 공부하다가 수업 시간에 뒤에서 가만 선생 모르게 나와서 문을 열고 나와서 야 너 집이 학교 딱 옆이 되는데 우리 집도 학교 옆이고 야 너도 학교 옆인데 야 너 집이 좀 잘 살아가지고 아버지가 소련 갔다 오면서리 그 전축을 가져왔단 말입니다. 레코드 있는 집이 드물었단 말입니다. 그때 저 학교 때 그걸 이제 듣느라고 와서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그리운 금강산의 <laughs> 그 노래, 그 노래로 레코드 틀어놓고 막 그 듣던 거, 그리고 수업이 사십오 분이니까 그 사십오 분 딱 맞춰가지고 야 끝날 때 됐다 하면 또 막 가서 교실 문을 싹 열고 가만히 들어가서는 앉아서는 나하고는 이래서 진짜 좀 망나니처럼 놀았지.
어, <laughs> 음,
야, 언니야, 내하고 서 있어.
그렇지, 그렇게 얘기됐죠.
그래, 그렇게 좀 잘 살고 엄마랑 가면은 그 옛날에 그 강냉이 꼬장떡을 있잖아.
음,
너네 집에 항상 가면 그 강냉이 꼬장떡이 제일 많았어. 그걸 이제 항상 엄마 가면 주고 했던 생각.
음.
야, 그렇게 잘 살았는데 이제처럼 아버지가 그렇게 교화 갔다 오고 하니까나 집안에 점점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하면 애들이 지금 다 이렇게 솔직히 가족이 다 뿔뿔이 갈라졌지.
갈라졌죠. 어, 북에서 갈라졌죠.
음, 어, 부, 북에서 진짜 다 갈라졌지.
예.
집안에 다 갈라졌어.
음,
뿔뿔이. 야, 그러다 어떻게 왔어?
음, 그러니까 딸들이랑 조카들이랑 다 이렇게 너무 살기 힘드니까 중국에 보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응, 그렇죠.
네가 너 밀수했댔어? 그럼 너는?
어, 밀수했죠.
너 그러면 고읍에서 살다가 어디로 갔어?
두 집한테.
아, 두지가 여러분 두지에서 조금 더 나가면 자강도 경계입니다.
네.
란강도하고 자강도 경계. 그 두지가 조금 더 가면 중강으로 해서 가면 벌써 중강에서부터는 월탄 지나면 벌써부터 경계잖아.
응, 맞아, 맞아. 응, 응. 음, 그렇죠.
아, 두지에서 살았구나. 음, 음.
거기서 농사지며 살았는데 너무 살기 힘들더라고요.
야, 그렇지 아무래도.
솔직히, 응, 이게 성분도 걸리고 정말 이게 거기서는 쫓기는 민족, 쫓기는, 예.
음, 음, 음. 쫓겨다니는 불쌍한 족속들이지 진짜. 아유, 불쌍한 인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진짜 힘들게 밤낮으로 일해도 진짜 허리도 못 펴고 죽도 없이 못 먹고 그래가지고 자식들을 다 중국에 보냈는데 그, 그 누가 이 밀고로 해가지고 <laughs> 밀고 해가지고
불쌍한 인간. 음, 음, 그러게라. 아유, 음. 아, 또 밀고 했어? 너 그러니까 시집을 두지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애들을 밀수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옆에 사람이 밀고 했다는 소리.
음 우리 가족을 밀- 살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식들이라도 좀 중국 가서 배불리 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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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배고프지 않고 배불리 먹이려고 보내는데 누가 또 밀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그 발작 나고 발각돼가지고 음, 잡혔거든요.
아, 아유, 아, 어, 어, 어.
부밤으로 뭐 저는 거기서 전 죽도록 매 맞고 저희 아기를 음, 딸 딸이랑 중국 보냈다고 죽게 매 맞고 저 고문 당하면서 정말 그때는 정말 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앉아서 유튜브 하고 예?
야, 아유, 아유.
산다고 내가 생각 못 했는데 예, 예, 예.
꿈에도 생각 못하지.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내가 죽는다.
앞날이 예언이나 하냐?
예.
응, 음, 음, 음,
죽는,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어, 밀고 해가지고 그래 그래서 잡혀가지고 어 진짜 매도 많이 맞고 고생도
음, 음. 아유, 조그만 게 어디 때릴 때 있어서 그렇게, 아, 정말, 음,
어, 그 고문 당하고 그래서 진짜 그때는 어, 목숨이라는 게 그저 그냥 어, 차라리 날 죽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뿐이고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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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힘드니까. 아유,
이렇게 어- 그러다 나니까 제가 음, 또 살았거든요. <laughs> 살아가지고 나왔는데 정작에 또 나오니까 거기서 아이 법에서 아니 해로를 집중적으로 가서 뭐 반당 반혁명 전파분자라고 딱지를 딱 찍어놔가지고 아예 살 곳이 없게 만들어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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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진짜 물에 빠지는 음?
아,
아예 머리를 누른다, 눌러서 죽인다고 따라다니면 내가 장사를 하면 장사 내 걸 사지 못하게 막아놓고.
아, 아, 난 진짜 그건 너무 나빠네, 진짜 북한에서는 그거는, 아,
예. 그 이미전에 내가 음, 물건을 팔았다가 값 못 받아서 물건 받으러 가면 금방까지도 예, 줄게요 하고서 그렇게 대답했는데 밖에 밖에서 누기 엄마 나와요 그란 말이야.
음, 음,
나갔다 들어와서 못 주겠다 할래도 나가 자빠진단 말이야.
아, 미친놈 같은 소리.
아, 못 주겠다고.
아.
그때는 그래 몇 번 이렇게 그러다가 왜 이럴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니 아, 내 갈증마다 오토바이가 지나간단 말이야. 내 옆으로.
그러니까 항상 감시했지, 너를.
감시 나를 감시했단 말이야.
음, 음, 아,
아니 음으로 양으로 나를 아예 못 살게 매장시킨다고.
아, 매장시키느라 지랄했지.
응. 보니까는 아예 나를 아예 뭐 못하게 보니 그렇게 하고 계속 저, 조사가 들어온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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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사 들어오면 한 번씩 들어와서 강에 열세 킬로미터 내놓으라고 나면 휘발유가 쟤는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조사받고 내가 거기서 다 비판받고 나왔는데 조사받고 또 강에 열한 킬로미터 내라고 그러고 그럼 강에 열한 킬로미터 거기서는 옥수수 한 킬로미터 얼마나 비싸요.
음. 아, 그러게 말이다.
뭐 자기 생명인데 목숨을 막 진짜 가족의 명줄을 끊어놨는데 강에 열한 킬로미터 또 음, 그러고 계속 뭐야 강연회에서는 나를 비판 무대에 내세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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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됐다, 진짜 나쁜 놈들이야.
사람 사람 못 살겠더라고.
아,
그래 저는 솔직히 뭐 브로커도 없이 도움도 없이 내 가다가 군항이 있으면 가, 온 가족이 굶어 죽이겠어요.
음,
근데 저희 지금 남, 남편이가 어, 뒤에서 이렇게 돈을 좀 집에 돈을 매겨가지고 좀 많이 고생했지요.
음, 음. 아,
저 때문에. 그래가지고 저를 구했는데 솔직히 저는 음, 저희 남편이 저를 구해냈으니까 진짜 가정에 충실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아, 음, 속상하다. 음, 음, 음. 안 돼.